최고의 플레이.
아! 싹 다 없어. 칭찬 카드조차도 없어. 이런 망게임. 오호홍, 좋아용.
미션 성공.
여러분들의 돈에 개튜브 만드는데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돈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토요일 오늘이잖아. 그래서 오버워치 일 부 한 다음에 이 부로 컬트 오브 더 램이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 양천지 게임이에요. 제가 양이 돼서 뭐 교단을 꾸려서 보스를 해치우는 그런 건가 봐요. 음, 광고예요? 아니요, 광고 아니에요. 제 돈으로 샀어요. 돈 줘! 광고했다. 돈 줘라. 사실 내 돈으로 산 것도 아니야. 개챙이가 도네로 줬어. 헤헤. 개챙이가 도네로 이만 오천 원 줘서 사는 거야. 사실 전 백수예요, 여러분. 하지만 개챙이들이 도네로 용돈을 줘요. 그걸로 개튜브 만들고 배달 음식도 사 먹고 게임도 삽니다. 아, 이것도 직업이야? 난 딱히 광고를 잘 안 하죠. 왜냐면 뭐 돈을 벌고 싶었으면 하, 했겠는데 전 개인적으로 전 제가 재밌는 거 아니면은 딱히 안 하거든요. 광고가 제 마음에 들면 하겠죠. 근데 보통 마음, 제 마음에 잘 들지 않나 봐요. 광고 안 해도 수입이 된다고? 개튜브 유지 비용을 내면은 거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준비하십시오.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컴퓨터 부품 백오십만 원. 주방돼요. 주방돼요. N 이 층 올라올려나? N 이 층 올라왔어요, 얘네들 이미. 주방 삼 초. 이거 이상한데 구도가. 나눠 채워요. 주자. 어. 처음에 홀딩하면서 했었어야 되는데 과정이 좀 빠졌어. 올라오자.
일 층 이미 올라왔다. 원숭이 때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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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그래, 나노 겐지 뺐다. 이건 줘야 될 듯? 용이라서. 근데 궁 밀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막턴 해야 돼. 이번 막턴 진짜 무조건 터치하고 해야 돼. 밀리면 답 없어. 원숭이 때려. 공 빼. 왼쪽에 한조요. 다리야 좀 칠까? 피나이만 조심. 방금 빠진 거. 원숭이 궁. 렐리 두 개. 아래로 온다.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아나. 아나 자리야. 내려갈게요. 공 좀 채워요. 나노 겐지 온다. 일단 흘려야 돼. 흘려야 돼. 어이구, 너무 이러면 죽어야 되는데. 나노 겐지 못 빼는데. 막턴 터치하면서 어? 나이스. 터치해줘야 돼, 원숭이님. 공 채우고. 나노 겐지 뺐다. 빼자. 맨 이 층 쭉 올라오세요. 한도 뺐는데 버텼어. 게이드. 자리야까지 잡아요. 내려갈게. 원숭이 공 찬 거야. 원숭이 때려서 원숭이 공 빼야 돼. 원숭이 때려요. 다 묶었어. 앞으로 나가서 공 더 채워야 돼요. 한조원. 나와 나와 나와. 힐 밴 잘 들어갔어. 겐지 정면에 남아있는 거 아니야? 나노 겐지 조심.
얘네 근데 자탄도 있으니까
원숭이 공으로 먼저 해요. 원숭이 때려. 힐 밴! 겐지 때려. 겐지 때려. 겐지 때려. 겐지 때려. 잡았어. 이득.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브리 때릴게요. 브리 때릴게요. 안아보세요.
자탄 한조 있거든.
막턴 앞에서 앞에서 탄하고 바로 나노로 해요.
자탄 한조 랠리 있어서.
정면. 정면 정면 반사 빠졌어. 앞으로 갈 준비해. 역으로 가. 역으로 가.
자리야 원. 어, 나쁘지 않게 막았다. 나쁘지 않게 막았음. 갑자기 수익 이야기를 하니까 막 미션 걸어주는 개챙이들 너무 웃기다. 용돈 주는 거야? <laughs> 나 스물네 살이야. 때리, 원숭이 때리다가 오른쪽으로 스르륵 빠지기. 안, 안 내려오네? 어, 오른쪽 가자, 친구들. 오른쪽 따라와. 어허, 오른쪽 따라오세요. 주방 빠졌어. 원숭이 때려. 원숭이 때리면서 앞으로 나가게. <clears throat> 아나 힐 되나 이제? 아나 어딨어 우리? 아나 아래야. 아, 우리 아나 아래다. 따라오지 그랬어. 프리바 프리바 프리바. 힐러봐 힐러봐 힐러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정면 밀자. 화물 한 명 밀어줘. 오른쪽 이 층 갈게. 원숭이는 지금 힐 안 돼요. 올라오자. 탄 있어. 탱커 먼저 나갈 거야. 원숭이 공 없는 거니까 세게 치면서. 그렇단. 원숭이 공 없는 거니까 우리가 유리해. 나가야 돼. 자리야 노자방. 맨 이 층에 캐서디 내려왔고. 아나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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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보기. 다음 자리야. 한 랠리 빠짐. 용검 안 빠졌어? 용검 조심. 나노 채워야 돼 지금 앞에서.
호빵 뺐어. 호빵 뺐어.
확인. 우리 아나 어딨지? 위치 어디로 잡았지? 나이스. 원숭이 치기. 원숭이 정말 잘 살렸다.
할만한.
무리하는데? 원숭이 쳐봐. 어? 공 뺐다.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자리야 힐! 오케이. 밀면 돼. 정면으로 가자. 왼아래 트레? 아니 왼아래 저거 아나 혼자. 주방 없어. 자리야 치면서 앞으로. 자리야 노자방. 자리야 노자방. 아이고 죽어버렸네.
나쁘지 않아. 아이고, 예, 이거 너무
내
<clears throat>
여기 모입시다.
힐 밴 빠졌고. 원숭이 이건 그냥 원숭이 계속 때려.
됐어.
성관 빠짐, 성관 빠짐. 밀어줘, 원숭이님. 앞으로 나가줘. 힐러, 힐러, 딜라인, 딜라인. 자, 원숭이 공 뺐다. 앞으로 나와. 앞으로, 아이고.
어야.
되겠는데. 나이스! 잘 밀었다. 에이드. 원숭이 아마 딜라인 뛸 거거든? 주방, 호빵 다 빠졌고, 딜라인 살아야 돼. 겐지원이요. 겐지원. 유리해. 원숭이 세게 쳐. 궁 없을 거야. 원숭이 세게 쳐. 앞으로 나와야 돼. 딜라인 지금. 안아봐야 돼. 거점 있는. 안아봐야 돼. 정면에 위도. 안아봐야 돼. 왼쪽 방. 원숭이 때려. 원숭이 때려. 세게 쳐. 오케이. 음, 사십 게이지. 지금 하네요. 지금 쪽에 주방 받고 뛰기. 정면으로 그냥 물기. 이 층 안 가고. 한 명 어차피 없어. 주방 일 초 가능합니다. 비오가 확인. 앞으로 당겨요 같이. 왼쪽 가기. 주방 삼 초. 이 초. 브리원. 브리원이야. 아, 거점 쪽으로 밀어 그냥. 역진영 역진영. 겐지 노질풍. 역진영 역진영 역진영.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오케이. 여러분들 추천 한 번만. 칭찬카드 한 번만. 오더가 마음에 들었으면. 오케이. 겁나 추해. 겁나 추해. 칭찬카드. 아니 아니 이거 말고 게임 끝나고. 아 뭐야, 왜 상대팀이 나왔어. 봤지? 이랬는데 칭찬카드 안 나오면 개웃기겠다.
손 미끄러지면 안 돼. 아싸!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이요, 지지. 빨리 성공 눌러, 미션. 팀원들 착해.
미션 성공.
아이고, 우리 제콩스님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미션을 수행하는 스트리머 어떻습니까? 내가 저거 받으려고 열심히 브리핑했다고.